2021년 4월 14일 제2주차 수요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 말씀 같이 읽을까요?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순종이란 무엇일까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사랑은 무엇일까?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관계에서 어떠한 행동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넘어서는 어떤 행동이 필요하죠. 그래서 애정 표현을 하고 서로 물건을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선물을 전해주기도 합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믿음과 같이 갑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반드시 행동을 수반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어떤 생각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그것은 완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완전성을 보증해 주는 것은 결국 순종, 즉 액션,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의 믿음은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완전한 믿음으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명령을 내리십니다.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이 사건은 구약성경 최고의 명장면입니다. 신약에서 최고의 명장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사건과 동일한 의미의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시험이었습니다. 최고 난이도의 순종의 시험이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100세에 낳은 아들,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하는 아들, 그것도 25년을 기다려 얻었고, 그것도 바로 바친 것도 아니라 아이와 가장 많은 사랑의 기간이 있었고, 아이와 정들어서 아주 깊이 사랑하고 있을 그때에 그 아이를 죽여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야 한다. 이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순종하기에 너무나 힘든 명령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순종을 한 것입니다. 순종은 즉각, 당장입니다. 즉각 순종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결단은 지금 당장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모리아 땅은 그림에서 보시듯이 3일 길을 걸어가야 되는 땅입니다. 왜 그 먼 길을 가라고 하셨을까? 그것이 전적인 순종과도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무덤 속에 거하신 3일 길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가 그 길을 가는 동안 전적으로 순종하지 않았다면 중간에 돌아올 3일 동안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3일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기에 그 모리아 땅은 훗날에 솔로몬 성전이 건축되는 장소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자, 둘이 함께 이제 길을 걸어갑니다. 바로 그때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물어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대답을 합니다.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이런 단어를 사용한 거 정말 사랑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냥 내가 여기 있어 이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라 내 아들아. 정말 그의 마음속에 불꽃과 같은 눈물이 속에서 흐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폭풍 눈물을 아마 마음속에서는 흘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밖으로 표현할 수가 없었겠죠. 이삭이 물어봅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하나님께 제사드릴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어요? 이 말에 정말로 정말로 곤란했을 것입니다. 물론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고 대답을 했겠지만 이 평상시와 다른 상황인 거죠. 이건 굉장히 낯선 상황입니다. 양은 없고 자기가 그 짐을 지고 가고 더군다나 종들도 아래에 띄워놓고 갑니다. 자, 그렇다면 답은 하나입니다.
내가 아마도 번제로 드려질 양이 아닐까? 자기가 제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순종하는 마음이 없거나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그랬다면 아마도 이삭은 도망갔을 것입니다. 노인이 묶는데 순순히 묶여지지도 않을 것이고 도망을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아마 이때 알았을 것입니다. 아버지는 하나님을 진짜 믿고 순종하고 있어. 나도 하나님을 믿는다. 아버지의 신앙을 이어받은 이삭도 순순히 결박되어 누웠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삭의 순종은 마치 예수님의 순종과도 같은 결이 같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묶습니다. 이삭은 울면서 살려달라고 몸부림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아마도 마음으로 눈물을 흘렸겠죠. 그리고 조용히 칼을 치켜듭니다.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 이 아이와 나의 인생 모든 것을, 나의 미래를 하나님께 바칩니다 라고 하는 심정으로 그는 칼을 치켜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내려치려고 하는 그 순간, 바로 그 순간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급하게 부르십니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인정하셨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에 대한 시험이 끝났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믿음과 순종이 가득한 완성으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것을 잔인하게 빼앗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것을 드리면 100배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은 기쁨으로 이삭을 끌어안을 수 있었고, 이삭은 아버지의 눈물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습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삭은 말로만 들었던 하나님이 살아계셨고, 아버지가 아버지에게서 말로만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을 실제로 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대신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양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이삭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 믿음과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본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과 순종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한 몸 한 세트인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때는 우리들에게 소중한 것을 내어놓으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어떤 때는 헌신을 요구하시고, 어떤 때는 우리들의 생명을 요구하실 때도 있으며, 어떤 때는 더 중요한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요청하실 때도 있습니다.
저도 이런 경험이 몇 번 있습니다. 제가 두 번째 들어갔던 회사가 있었는데요. 그 회사는 비교적 큰 회사였습니다. 회사에서 그 당시 때 17명 정도 선발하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지원자가 120명 가까이 되어서 경쟁률이 6대1 이상이었습니다. 경쟁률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 좋은 회사를 정말 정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질문하는 것 미리 예상 문제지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일요일에, 주일에 일할 수 있냐라고 묻거든 일할 수 있다고 대답해야만 합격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면접 시간에 저에게 그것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면접관들이 우리 회사는 일이 많은데 일요일 날 일을 할 수 있느냐? 저는 안 된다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주일이기 때문에 주일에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만 한다고. 하지만 다른 날은 내가 열심히 할 수 있지만 주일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합격이 된 것이었습니다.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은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주일에 일할 수 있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주일에 일할 수 있다고 대답한 사람들은 반대로 다 떨어졌습니다. 제가 아는 한 여러 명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렇게 역전의 상황을 주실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정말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중한 것을 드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들의 믿음은 헛것이고 가짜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우리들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가족들의 손을 잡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